Orifice 구멍이 여러 개가 설계가 되어 있고, 자, 모터로 움직이죠. ECU가 이 모터를 제어해서 이 디스크 orifice 구멍의 직경을 큰 거로 맞추게 되면 쇼크옵쇼버가 움직일 때 어떻게 되겠어요? 감쇄력이 작아지겠죠. underdamping이 되겠죠. 그래서 무르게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디스크를 돌려서 orifice 구멍이 작은 것을 위치시키게 되면 오르락 내려갈 때 저항이 많이 걸릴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 딱딱해지겠지. 그래서 overdamping이 될 겁니다. 그래서 overdamping, underdamping을 뭘로? 유압으로만 제어하는 정도의 전자제어 시스템을 좀 일반 승용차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사용하는 거 보시면은 actuator, switching rod를 회전시키기, 이 switching rod를 회전시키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orifice는 아까 상하 구멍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도 일부 승용차에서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높이 제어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공기 스프링에서 가능하다. 251페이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기타 제어에 보시면 skyhook 제어라고 나옵니다. Skyhook 제어라는 얘기는 여기 차체에다가 이렇게 훅이를, 갈고리를 거는 거예요. 훅 모양 갈고리를. 갈고리를 차체에 걸어 놓게 되면, 자, 주행을 하면서 어떻게 된다? 차체의 방향 움직이는 고리에 걸려있기 때문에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럼 자동차가 주행을 하면서 차체가 움직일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차축만, 노면에 충격받아 최대한 차축만 움직이게 하고 차체는 걸어놓은 방향식으로 일정하게 가게 제어를 해주겠다. 그게 뭐다? Skyhook 제어입니다. 무르게 딱딱하게 제어를 해서 상황별로 차축을 원활하게 움직이게 만들어서 차체의 변화는 없게끔 하는 제어. 그걸 뭐라고 한다? Skyhook 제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preview 있습니다. Preview 제어 같은 경우는 앞쪽을, 자동차 앞쪽에다가 초음파를 쏘는 겁니다. 자동차 앞쪽에 우리 주차할 때 썼던 거 있잖아요. 주차할 때 뒤쪽에 초음파 쏘아가지고 거리 측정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걔를 어떻게 한다? 주행할 때 앞쪽에 쏘는 거예요. 범퍼 앞쪽에. 앞쪽에 막 쏘다가 앞쪽에 갑자기 가속 방지턱이 나온 거예요. 가속 방지턱이 나온다든지 노면이 갑자기 이렇게 거칠어진다 라는 부분을 초음파로 신호를 받아가지고 뭐 갑자기 이렇게 턱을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스프링을 좀 무르게 만들어줘야겠죠. 왜 딱딱하게 만들면 그 빵 쳐버리면 그 충격을 운전자가 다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나가는 앞쪽에다가 초음파를 쏘아서 도로의 상황을 미리 파악을 해서 감쇄력을 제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다? Preview 제어다. 용어에 대한 정의를 해두시면 되겠어요. 이것도 기출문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기출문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용어를 따로 정리를 해드립니다.